오늘은 저희들을 여러분 주보에 나오신 대로 종려주일인 동시에 또 수난주일로 지키게 돼요. 그리고 한 주간 저희는 전통적으로 고난주간을 보내면서 항상 금식을 하고 금식 헌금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저희가 금식을 해마다 하면서 금식에 담겨지는 목적을 아셔야 돼요. 그냥 음식을 굶는다고 다 금식이 되는 것이 아니라 정말 성경에 말씀하신 이사야 58장 6절에 담겨져 있는 이 금식의 목적을 잘 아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는 금식이 되어야 되고, 두 번째는 멍에의 줄을 끌어주는 것이 되어야 되며, 세 번째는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케 하는 그런 금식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금식은 나를 위해서, 내 살 빼기 위해서, 건강 위해서 금식하는 것이 아니라 철저히 나의 금식을 통해서 누군가의 흉악한 결박을 풀어주고, 용서를 통해서 흉악한 결박을 풀어주고, 나의 철저한 금식을 통해서 누군가에게 실질적인 도움과 나눔을 통해서 정말 멍에를 꺾고 압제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금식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주간 동안 금식하면서 헌금하게 되는데, 이번 금식 헌금은 100% 전에 우리 영동지방 산불 이재민들 돕기 위해서, 그리고 우크라이나 전쟁 이재민들이 얼마나 끔찍한 삶을 압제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 모든 금식 헌금을 다 전에 그곳에 전달하려고 해요. 여러분 한 주간 기도하면서 풍성하게, 이번에는 정말 풍성하게 금식 헌금을 함께 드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 기독교 절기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이 부활절인데, 그 부활의 영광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그 전주 한 주간 동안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며 십자가의 고난의 길을 따라가게 될 때 우리 앞에도 부활의 영광이 열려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신 말씀을 통해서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는 우리 육체에 채울 고난입니다. 우리 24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하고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우노라.
아멘. 여기 보면 바울이 지금 골로새 교인들에게 말하고 있어요. 나는 이제 너희를 위하여 받는 괴로움을 기뻐한다 라고 말합니다. 지금 바울이 어떤 형편에 있느냐? 로마에 있는 감옥에 갇혀서 죽음을 앞두고 있습니다. 감옥에 갇힌 사람이 무엇이 기뻐할 일이 있겠어요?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도저히 이해할 수 없는 그런 바울이 기뻐하는 이유가 무엇이냐? 바로 골로새 교인들에게 그리스도의 복음이 전해지고 그들에게 구원의 소식이 들렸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의 기쁨인 줄 믿습니다. 설사 내가 억울하게 감옥에 갇혀 있어도 나 때문에 누군가가 구원받을 수 있다면, 내가 병들어 아파 누워 있어도 우리 가족들이 나 때문에 구원을 받을 수 있다면 기뻐하고, 비록 사업에 망하고 가난하게 될지라도 그 사건 때문에 누군가가 구원받을 수 있다면 기뻐할 수 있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만 누릴 수 있는 기쁨의 비밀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믿는 사람들은 기뻐하는 수준이 달라져야 되는 거예요. 불신자들처럼 돈 많이 번다고 자녀가 대학 갔다고 다 승진하고 성공한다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감옥에 갇혔을 때도 구원 때문에 기뻐하고, 떨어진다 할지라도 구원받으면 기뻐하고, 가난하게 되고도 기뻐할 수 있는 이 비밀이 여러분 가운데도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그의 몸된 교회를 위하여 내 육체에 채운다라고 했어요. 여기 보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이라는 말을 신학적으로 오해할 수가 있는데, 이게 무슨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고난이 부족하다, 불완전하기 때문에 더 채워야 된다, 그런 뜻이 아니고요. 누구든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연적으로 뒤따르는 고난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기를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우리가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되어서 주님을 따르려면 반드시 자기 십자가 지는 고난이 있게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바울도 예수님을 따라 그 십자가 지기 위해서 반드시 그 고난, 십자가의 고난을 자기의 육체에 채우겠다라고 고백하는 거예요. 우리가 주의 일을 하다 보면 여러분 항상 기쁘고 좋은 일만 있겠습니까? 안 그렇잖아요. 오히려 억울한 일, 속상한 일, 손해보고 무시당하는 일이 더 많지요. 그런데 세상에 누가 고난당하는 거 좋아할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목사인 저도 마찬가지죠. 이왕 목회하는 것 아무리 희생하고 헌신해도 알아주는 사람 하나 없고, 피와 땀과 눈물을 쏟으며 기도하고 수고해도 사랑과 존경받기는커녕 아무런 열매가 없는 정말 고난길이 훤한 돌짝박 목회길은 원하지 않아요. 이왕이면 목회할 때도 기도의 씨, 말씀의 씨, 희생과 눈물의 씨를 뿌릴 때마다 30배, 60배, 100배의 결실을 맺고, 내가 정말 눈물로 기도할 때마다 성도들에게 사랑받고 존경받는 그런 탄탄대로의 목회길을, 옥토버 목회길을 걸어가는 게 인지상정이죠. 저도 그래요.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어떤 사람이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상급이 크겠습니까? 이 땅에서 목회를 하든지 사업을 하든지 이미 존경받고 사랑받고 누릴 것 다 누리면서 살게 되면 여러분, 주님 앞에서 무슨 상급이 있겠어요? 이미 다 누렸는데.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일하다가 무시당하고 핍박당하고 억울한 일 당하고 마음에 상처받을 때 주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하겠습니까? 아무개야, 참 수고했다. 네가 나를 위해서 억울한 일 당하고 네가 나를 위해서 마음 상하고 멸시와 무시를 당하고 핍박과 손해를 다 참아내는 것, 그게 곧 나의 고난이다. 할렐루야. 바로 그 고난을 당하는 것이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우리의 육체에 채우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말은 내 육체에 채운다라는 말이에요. 이 말이 무슨 말이겠어요? 한마디로 더 이상 말로만 십자가 지겠다, 말로만 사랑해요, 사랑합니다, 말로만 이웃 섬기겠다, 이젠 그러지 말라는 거예요. 내 육체에 채우겠다는 것은 말로만 사랑, 말로만 섬김이 아니라, 말로만 십자가가 아니라 이제 우리 구체적인 삶 속에서, 일상 속에서 정말 내 육체에 채우는 적용, 행함이 있는 적용을 하라는 것이지요. 이렇게 사도 바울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게 될 때 장차 주님이 다시 오시게 될 그날 우리도 부활의 영광에 참여하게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설교가 끝나면 사랑의 장기기증 운동본부에서 장기기증 서약식을 하게 될 거예요. 이미 광고했죠. 저는 이미 수년 전에 이 장기기증 서약식을 해가지고 제 운전면허증을 보면 맨 밑에 오른쪽에 장기기증 이렇게 써 있어요. 만약에 제가 사고를 당해서 의식을 잃게 되잖아요. 그러면 누군가 경찰이 제 면허증을 보고 장기기증 확인하면 제 각막이나 제 장기는 한 생명을 살리는데 사용되어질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셨고 그곳에서 살이 다 찢겨주시고 물과 피를 다 쏟으셔서 우리가 구원을 받고 새 생명 얻게 된 줄 믿습니다. 지금 우리가 살아있는 것 내 공로가 아니잖아요. 주님께서 값없이 피 쏟고 살을 다 우리를 위해서 찢겨 상하여 주심으로 우리가 값없이 새 생명을 받고 값없이 은혜와 사랑을 받았으니 이제 우리의 몸도 우리의 장기도 한 생명 살리는데 나누어야 할 줄 믿습니다. 바로 이것이 바울이 고백한 것처럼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을 위하여 남은 고난을 내 육체에 채우는 가장 아름다운 적용이 되는 줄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 각자 적용해 보시길 바래요. 오늘 내가 복음 때문에 내 육체에 채울 그리스도의 남은 고난은 무엇인지, 여러분, 이제는 말로만 사랑, 말로만 십자가가 아니라 정말 육체에 채우는 적용을 오늘 다 할 수 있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알아야 합니다. 우리 25절부터 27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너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니라. 이 비밀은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인데 이제는 그의 성도들에게 나타났고 하나님이 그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곧 영광의 소망이니라.
아멘. 여기 보니까 바울이 고백하기를 내가 교회의 일꾼 된 것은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을 따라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게 함이니라. 한마디로 뭐예요? 하나님께서 바울에게 복음을, 구원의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직분을 맡겨주셨는데 그 직분이 뭐냐? 바로 교회의 일꾼이라는 직분을 맡겨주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바울의 과거를 알지 않습니까? 바울이 과거에 어땠지요? 자기의 그 대단한 학벌과 종교적인 열심, 내가 가말리엘 문하생이다, 내가 열심히 있는 바리새인이다, 그러면서 얼마나 있는 힘껏 교회를 핍박하고 제자들을 다 감옥에 가뒀어요. 그런데 그런 바울을 하나님께서 거두어 가신 것이 아니라 기다리셨다는 거예요. 언제까지요? 다메섹 도상에서 만날 때까지. 거기에 찾아가셔서 결국은 영광의 소망이 되신 그리스도를 전하는 영광스러운 직분, 바로 교회의 일꾼된 직분을 바울에게 맡겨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주위에서 아무리 핍박하고 혈기를 부리면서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들이 있어도 기다려주셔야 돼요. 그들 가운데 바울이 있고 그들 가운데 교회 일꾼 될 사람이 감춰져 있는 줄 믿습니다. 그런데 보세요. 오늘 말씀 보면 23절에는 바울이 자신을 복음의 일꾼이라 말하고 또 25절에서는 자신을 교회의 일꾼이라 그래요. 왜 이렇게 말을 했을까? 성경에 보면 순서가 참 중요합니다. 사람의 순서가 앞에 있느냐 뒤에 있느냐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마찬가지로 여기에서도 복음의 일꾼과 교회의 일꾼 순서가 중요하다는 것이죠. 한마디로 뭡니까? 교회의 일꾼이 되려면 먼저 복음의 일꾼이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복음의 일꾼이란 어떤 사람이냐? 바로 복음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깨닫는 사람이 복음의 일꾼이 될 수 있는데, 이 복음의 비밀인 그리스도를 알지도 못하고 그냥 봉사와 사역에만 힘쓰다 보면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춰져 있던 이 그리스도를 온전히 전할 수 없게 된다는 것이죠.
내 삶 속에 복음의 비밀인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삶이 깨달아져야, 그 믿음대로 살아져야 우리가 복음의 일꾼이 될 수 있고, 그런 사람만이 세상의 지식과 인간적인 경험이 아니라 오직 말씀으로 믿음과 소망과 사랑으로 교회를 섬기는 교회의 일꾼이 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많은 교회에서 지금까지 교회에서 일꾼을 세울 때 어떻게 하죠? 복음의 비밀은 상관이 없이 그냥 교회 다닌 지 오래되면 교회에서 좀 열심히 봉사하고 사역만 하면 교회 일꾼으로 세우기에 급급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떻게 되죠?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비밀도 알지 못하니까 여전히 자아와 혈기가 살아있고 여전히 자신의 지식과 경험을 앞세우며 세상적인 가치관, 기복적인 가치관으로 섬기다 보니 교회가 전혀 교회답지 못해요. 말로는 교회라고 하면서 세상보다 더 많이 싸워요. 성도들이 전혀 세상과 다르지 않아요. 믿는다 하면서도 만나보니까 돈밖에 모르더라. 우리와 다를 게 뭐가 있냐. 그러다 보니까 세상에서 밟히는 맛을 잃은 송과와 같은 우리 교회 신세가 되지 않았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교회의 일꾼이 되려면 오래된 연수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열심과 봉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먼저 복음의 비밀을 깨달아야 돼요. 이것이 만대와 만세로부터 감춰졌던 것인데 성도들에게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 복음의 비밀이 뭐냐? 27절을 보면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아멘이십니까? 이 비밀을 깨달아 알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는 30년 전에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완전히 새 사람이 되고 예수님을 잘 믿고 잘 안다고 생각해 왔어요, 지금까지. 그런데 주님이 제 안에 계시다는 것을 알고 있으면서도 얼마 전까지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시니 이 비밀을 제대로 깨닫지 못하다가 작년부터 제가 예수 동행 일기를 쓰기 시작하면서 그 비밀을 온전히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렇다고 여러분 오해하지 마세요. 제가 신학교를 제대로 나왔어요. 지금까지 성경을 열심히 읽었기 때문에 교리적으로나 지식적으로나 내 안에 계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시지 누구보다 잘 알았어요. 여러분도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안에 계신 분이 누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여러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십니까? 아멘이시죠? 다 알죠? 한국 사람들은 답을 맞추는 데는 선수들이세요. 하여튼 정답은 누구보다 잘 맞춰요. 그런데 문제는 뭐예요? 내 안에 계신 분은 예수 그리스도니, 내 안에 계신 분은 그리스도시니, 이거를 너무나 잘 알고 정확하게 알고 있는데 문제는 이 믿음으로 인하여 제 삶에 아무런 변화가, 아무런 영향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제 안에 계신데도 불구하고 저는 지금까지 수도 없이 거짓말을 밥 먹듯이 해왔어요. 예수님이 제 안에 계신데도 운전할 때, 집에서 애들한테, 교회에서도 얼마나 많이 혈기를 부렸는지 몰라요. 예수님이 제 안에 계신데도 얼마나 많이 악한 생각, 남들을 미워하고 정죄하였는지. 예수님이 제 안에 계신데도 목사임에도 불구하고 제 안에 음란한 생각을 품을 때가 많이 있었어요. 여러분, 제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어떻게 거짓말을 할 수 있고, 어떻게 혈기를 부릴 수 있고, 남들을 미워하고 악한 생각을 품을 수가 있지요? 그러니까 마음으로는, 교리적으로는, 지식적으로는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다고 수십 년 동안 믿어왔는데 아무런 변화가 없다. 거짓말 다 하고 남들을 속이고 악한 생각, 미워하는 생각, 분냄과 혈기를 다 부리고 있다. 사실은 믿지 않는 것이죠. 안 믿는 거예요. 왜 우리가 이렇게 되었을까요? 분명히 예수님을 내 안에 모신다고 나 생각하고 있었는데, 믿었는데 왜 이런 일이 생길까요? 그건 내 안에 계신 예수님이 주인이 아니라 손님으로 계시기 때문입니다. 유기성 목사님이 1년에도 몇 차례 외국으로, 미국이나 호주, 캐나다로 부흥회를 가시는데 꼭 외국으로 가면 현지 성도들 중에 목사님 집회 기간 동안에 저희 집에 와서 머무르세요. 꼭 초대하는 분들이 계신 아주 큰 대저택에 모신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항상 하는 말이, 목사님 저희 집에 계시는 동안에 목사님 집처럼 편안하게 편안하게 생활하세요. 이렇게 말씀하신다는 게 말씀은 고마운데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한 적이 없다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왜 그럴까요? 정말 내 집처럼 생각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안방문도 다 열어보고 장롱문, 서랍문, 모든 것들 다 수납장 문 열어보면서 여기에는 뭐가 있나, 뭐가 감춰져 있나 확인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런데 실제로 그렇게 하게 되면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러니까 집주인 집사님은 목사님 집처럼 편안하게 생활하라 그러는데 너무나 불편해서 방에서 나오지도 못하고 목이 너무나 말라가지고 힘들게 나왔는데 가족들이 다 거실에 앉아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저 물 좀 마셔도 될까요? <laughs> 그러니까 오히려 그 집주인 집사님이 화를 내면서 목사님 제가 편안하게 목사님 집처럼 생활하라고 했는데 이렇게 불편해 하시면 차라리 호텔에 가시는 게 낫겠습니다. 그러면 또 손사래를 치면서 아니라고, 저 너무나 편안하다고 물만 마시고 들어가겠다. 며칠 동안 머무시면서 부흥회 끝날 때 그 집주인 집사님한테 꼭 인사를 한답니다. 집사님, 며칠 동안 제 집처럼 정말 편안하게 잘 있다 갑니다. 그러면 또 그분은 너무나 좋아하신대요. <laughs> 목사님 정말 다음에 또 오시면 저희 집에 꼭 오세요.
여러분, 그분이 가짜겠습니까? 진심이죠. 목사님 불편함이 없이 음식이든지 필요한 거 다 대접했겠지요. 그런데 중요한 건 목사님 당사자는 단 하루도 한순간도 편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혹시 저희들 안에 계신 주님도 그렇지 않으실까요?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주님을 섬기는 것은 진심이에요. 가짜가 아니에요. 주님을 위해서 헌금도 바치고 주님을 위해서 봉사도 바치고 모든 것 합심없이 몸과 마음과 물질을 다 바치는데 혹시 주님이 여전히 우리 안에 손님처럼 계시지 않는가요? 주님이 우리 안에 손님으로 계시면 아무 말씀 하실 수가 없어요. 뭐를 시켜도 불편할 수밖에 없지요. 그러니까 주님은 항상 방 안에 갇혀져 있고 우리는 무슨 일을 하든지 주님께 묻기보다는 내 마음대로 내 원하는 대로 다 예수님 내 안에 계신데 죄 짓고 거짓말하고 악한 생각 품고. 사랑하는 여러분, 이제는 우리가 주님을 손님이 아니라 주인으로 모셔야 할 줄 믿습니다. 항상 주님의 이름, 아침에 눈을 뜰 때도 예수님, 길을 걸을 때도 예수님, 사람 만나고 운전할 때도 예수님, 늘 주님을 바라보며 주님 말씀하세요. 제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무슨 말씀을 하시든지 순종하겠습니다. 그게 주인과 종의 관계예요. 그래서 항상 주님 바라보고 주의 이름을 부르며 동행하게 될 때 거짓말하고 싶어도 아, 예수님 계시지. 혈기가 올라오고 싶은데 아, 예수님이 보고 계시지. 내가 정말 악한 생각, 누구를 미워하고 분내는 마음이 막 올라오려고 할 때 아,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지. 늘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거짓도 혈기도 음란하고 악한 생각도 저절로 사라지게 되면 바로 그 사람이 복음의 비밀을 깨달은 사람이 되고 그런 사람만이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지게 될 줄 믿습니다. 한번 여러분 적용해 보세요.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가 여전히 지식적으로만 믿어지십니까? 일상 속에서 주님과 동행하고 계십니까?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여러분 구체적으로 변화된 삶이 있습니까? 내 안에 계시다는 건 믿어지는데 여전히 거짓말하고 여전히 혈기 부리고 여전히 악한 생각, 점검해 보셔야 돼요. 정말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동행하고 있는지. 마지막 세 번째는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입니다. 우리 28절과 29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가 그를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침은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려 함이니.
이를 위하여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아멘. 여기 보니까 바울이 주님을 전파하여 각 사람을 권하고 모든 지혜로 각 사람을 가르친다라고 했어요. 이 말씀을 보니까 각 사람이라는 말이 세 번씩이나 반복되는데 이 각 사람이라는 말은 원래는 모든 사람이라는 뜻입니다. 한마디로 우리가 복음을 전하게 될 때 모든 사람들에게 차별이 없이 전하죠. 그렇지만 전도할 때는 각 사람의 눈높이에 맞게 전도를 해야 돼요. 복음으로 양육을 할 때 모든 사람들에게 가르치는 내용은 차별 없이 똑같지요. 하지만 각 사람의 눈높이에 맞게 복음으로 양육해야 할 줄 믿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우리가 각 사람에 맞게 눈높이에 맞게 복음을 전하고 각 사람의 눈높이에 맞게 우리가 복음으로 양육하는 최종적인 목표가 무엇이냐? 그것은 바로 각 사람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우기 위해서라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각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울 수 있을까요? 우리 각 사람은 죄로 인하여서 이미 불완전한 사람이 됐기 때문에 아무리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애쓰고 힘써도 완전한 자로 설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도 바울조차도 뭐라고 고백합니까? 나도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를 따라 힘을 다하여 수고하노라. 다시 말하면 사도 바울의 사역의 원천이 뭐냐? 자신의 학벌, 대단한 집안, 바리새인과 같은 열심이 아니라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내가 완전한 자로 세운다는 거예요. 여러분, 언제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나타나게 될까요? 내가 여전히 혈기가 살아있고 자아가 살아있으면 그리스도의 능력이 덮일 수밖에 없어요. 내가 죽을 때 철저하게 나는 죽고 예수로 살며 나의 혈기와 나의 자아가 철저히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될 때, 그럴 때 비로소 내 안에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우리 각 사람을 완전한 자로 세우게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요즘에 매주일 우리 피택 항존직 교육을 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제 안의 고민은 뭐냐 하면, 어떻게 하면 이 피택 항존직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자로 세울 수 있을까? 이게 저의 고민이에요. 그런데 예전에는 제가 성경과 교리와 교회 행정을 완벽하게 정말 가르친다고 했었는데, 그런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라 성경을 아무리 많이 안다고, 기도를 아무리 잘한다고, 교회에서 몸이 닳도록 봉사한다고 변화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그러다가 이번엔 제가 좀 바꿨습니다. 교리와 이론을 중심으로 철저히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일상 속에서, 오히려 매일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적용하는 그런 영성훈련에 중점을 두고 있어요. 예전에는 제가 뭔가 열심히 준비해서 완벽하게 가르치면 짜잔 새 사람 될 줄 알았는데 한 가지 몰랐어요. 제가 죄인이라는 걸 몰랐던 거예요. 저는 불완전한 죄인이었던 걸 몰랐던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교육받는 분들은 각 사람의 일상에서 각 사람의 눈높이에 맞춰서 말씀하시는 주님과 함께 동행하며 날마다 주님 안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사는 그러한 훈련을 해나가게 될 때 우리 모든 피택자들이 내 힘과 지혜와 능력이 아니라 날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살며 주님 바라보게 될 때 그리스도 안에서 완전한 일꾼이 될 줄 믿습니다. 더 나아가서 여러분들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들도 늘 자기의 학벌, 재산, 능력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나는 죽고 예수로 살게 될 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완전한 자들로 세워질 수 있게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랫동안 낙태한 사실을 숨기고 살다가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나서 낙태가 죄임을 받아들이게 되었다는 한 성도님의 큐티인 간증입니다. 작년 12월 여느 때처럼 핸드폰으로 유튜브 영상을 켰는데 한 영상에서 10대 여자아이가 갓 태어난 아기를 베이비박스에 넣고 있었습니다. 없애려고 했어요. 그런데 진짜 몹쓸 짓이라는 생각에 차마 낙태를 안 했어요. 이 여자아이의 고백을 듣는 순간 눈물이 왈칵 쏟아졌고 너는 나보다 낫구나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체면과 교양, 지독한 이기심으로 첫 아기를 낙태했습니다. 결혼도 하지 않은 채 임신해서 배가 불러오는 모습을 담당 교수님과 동료 레지던트들에게 보이는 것은 이 사람이 뭐였다는 거예요? 의대생. 우리 다 같이 공부 제일 잘하는 자녀들 보내는 의대생. 그런데 낙태를 한 것이죠. 동료 레지던트들에게 보이는 것은 상상할 수 없어서 어쩔 수 없는 선택이라며 합리화했습니다. 이후에 미국에서 이혼하고 혼자 아이를 키우는데 하나님을 만났고 영상 속 여자아이의 고백을 들으면서 처음으로 하나님, 제가 아이를 죽였어요 하고 통곡하며 회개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이 일로 하나님이 주신 생명, 하나님이 허락하신 일들을 믿지 못하면 낙태가 죄임을 받아들일 수 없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결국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진 비밀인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만이 해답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모르면 낙태를 해도 어떤 무서운 죄를 지어도 죄인 줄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회개가 없는 것이죠.
제 인생의 비밀로 묻힐 뻔한 이 아기는 예수 그리스도의 비밀로 인해 세상에 드러나게 되었고 저에게 새로운 사명을 주었습니다. 가장 작고 연약한 태아에 대한 사랑을 알게 되니 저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에 대한 사랑이 더욱 애틋해집니다. 저는 할 수 없지만, 제 지식과 학벌로도 할 수 없지만 예수님의 능력으로 힘을 다해 사랑의 수고를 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이분의 적용은요, 주일학교에서 제가 맡은 아이들을 위해 매일 기도하며 일주일에 한 번씩 문자로 연락하겠습니다. 여러분, 그리스도를 깨달아야 돼요. 우리의 세상의 지식으로 경력으로가 아니라 만세전부터 만대로부터 감춰져 있던 그 그리스도를 우리가 온전히 만나고 내 안에 비밀을 깨닫게 될 때 우리가 죄를 깨닫게 되고 진정한 사랑으로 십자가 길로 걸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적용해 보세요. 가정과 일터에서 내 속에서 역사하시는 그리스도의 능력을 의지하여 힘을 다해 수고해야 할 일은 무엇입니까? 이분은 주일학교 교사들로서 최선을 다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그리스도의 능력을 힘입어 수고해야 할 일이 무엇인지 각자 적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